빰빠바바바 빰빰빰 빰빰빰빰 빠바바 빰빠라바라 빰빰빰빠라 빰빰빰빰 빰빠라바라 빰빰빰 빰빰빰빠라라라 빠빠라라라 빠빠빠 뿌루뿌뿌 빠뿌뿌 빠바바 빠바바빠 빠라바 빠빠바 빠빠빠빠 빠빠 빠빠빠 빠빠라바라 빠빠빠 빰빰빰빰 빠라바 빰빠라바라 빰빰빰 빠바밤 빰빰빰
안녕하세요, 정우진이라고 합니다. 연습일지로 블로그를 쓰고 있다만 매일매일 올리는 그래도 뭘 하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뒤에 포스터 붙인 거 있죠? 제가 지금 지리는 작품이랑 이거랑 이거 제가 그린 거거든요. 이게 말이 안 되긴 해요. 중학생의 작품이라고 믿을 수 없는 영화 포스터들, 이게 제가 특전을 보면서 모은 게 생각보다 꽤 있거든요. 벽에다가 이쁘게 붙여보는 그런 시간을 제가 그 전에 아이돌을 잠깐 좀 했었는데 이게 팬이 만들어주신 거거든요. 이걸 한번 벽에 붙여볼까. 일단 이 친구부터 한번. 제가 파마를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게 좀 이쁠 수 있는데 이게 파마를 하고 나서 이게 제가 모자를 쓰고 있었더니 이게 예전에 본 건데 이렇게 가르마가 이렇게 박진호가 이거를 집에서 이러고 하고 있었더니 이게 좀 됐네요. 네. 중국인 듯. 뭐 얼굴이 이게 잘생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면 떨어져, 테이프로 하면은. 그래서 이거 여기 압정이 있거든요.
빰빠라바라 빰빰빰 빰빰빰빠바바바 빰빠바바바 빰빰빰 빠바밤 뿜빰 뿜빠 빰빠바바바 빰빰빰 빰빰빰빰 빰빠라바라 빰빰빰빠라 빰빰빰빰 빰빠라바라 빰빰빰 빰빰빰빠라라라 빠빠라라라 빠빠빠 뽀로뽀뿌 빠뿌뿌 빠바바 빠바바빠 빠라바 빠빠바 빠빠빠빠 빠빠 빠빠빠 빠빠라바라 빠빠빠 빰빰빰빰 빠라바 빰빠라바라 빰빰빰 빠바밤 뿜 빰빰빰.
살짝 비상사태가 압정이 없네요. 압정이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압정이 어디 팔지? 다이소에 팔려나? 우리 집에 다이소 뭔데? 내일부터 할까요 그냥? 하나 찾아. 여기 나쁘지 않죠. 이런 느낌, 이제 포스터를 하나하나 채워가는 느낌인데요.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지금 앞머리가 너무 이게 거슬리니까 재개봉했을 때 본 건데 이게 또 포스터를 제가 좀 깔끔하게 바닥 테이프로 이렇게 두 번을 감싸야 안 떨어져요. 엄청난 실패라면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다 보니까 저희 엄마가 있거든요. 포스터가 다섯, 압정이 두 개밖에 없네? 여기 뭔가 살짝 빈자리를 채워주는 느낌. 조명이 좀 더 있어야 될 살짝 이런 느낌으로 가시는데 아직 좀 뭔가 아쉽네요. 이게 여러 개를 좀 더 이제 쓰다 보면 좀 괜찮아질 것 같긴 한데, 이게 눈으로 볼 때는 되게 예쁜데 새우 알레르기가 있다. 새우를 아까 30만 압정을 좀 더 사서 지린다 이거지. 이런 식으로 붙여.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